안녕하십니까. 운동하는 패션TV입니다. 오늘은 그 PG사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게 심도 있게, 뭐 심도라기보다는 PG사에 대해서만 짧게 설명하겠습니다. 뭐 이게 뭐 복잡한 건 아니기 때문에 짧게 끝날 것 같아요. 그럼 PG사 쇼핑몰을 구축할 때 이제 디자인을 다 했어. 제가 지금 거의 순서대로 지금 영상을 촬영하고 있거든요. 순서대로 디자인을 이전에 이제 디자인을 이제 구축했잖아요. 디자인을 구축했으면 이제 PG사를 이제 선정을 해야 됩니다. 사진을 찍고 이제 뭐 상품을 이제 올렸겠죠. 결제 시스템을 이제 만들어야 되는데 그때 이제 PG사를 선정을 해야 돼요. PG사 선정해야 그 온라인상으로 결제를 할 수가 있거든요. 카드로 이렇게 막 결제를 하잖아요. 요즘에는 90% 이상이. 그럴 때 이제 PG사가 온라인상으로는 PG사가 이제 반드시 있어야 돼요. 단 하나 예외적인 경우가 있는데 PG사가 없어도 되는 경우, 그 무통장 입금입니다. 그럼 자기는 이제 무통장 입금하다, PG사 너무 비싸다, 무통장 입금만 해야겠다. 그럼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무통장 입금 PG사 필요 없어요. 그리고 나서 일주일 뒤에 망하면 됩니다. 망하는 거 쉽습니다. 됐고요. 이제 PG사를 이제 선정할 때 이제 크게 세 가지 회사가 있는데 요즘에 이제 몇 개 더 있더라고요. 여러 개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LG유플러스 있고, 뭐 KCP, KG월렛, KS넷, KG 이니시스, 뭐 이렇게 있죠. 셔틀뱅크, 뭐 나이스 월드게이트 이렇게 있는데, 대표적으로 많이 하는 게 이게 KG 이니시스. 여기가 아마 제일 이용자가 제일 많을 겁니다. 제일 가장 많이 사용하는데, 그 다음에 LG유플러스, 그 다음 KCP, KG월렛 이런 식으로 가는데, 저는 어디로 했냐, 지금 보이시죠? 신청 완료. 완료됐습니다. 저는 LGU 플러스입니다. 이렇게 이제 자기가 PG사를 이제 선정을 합니다. 저는 22만원 들었어요. 선정을 이게 해가지고 신청을 하고 하면은, 신청하면은 이제 PG사에서도 요구하는 게 있어요. 뭐 보증보험이라고 있거든요. 보증보험을 가입해야 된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좀 PG사마다 달라요. 그 KG 이니시스는 좀 소액 같은 경우는 보증보험을 요구를 안 해요. 제가 할 때는 그랬어요. 제가 한 6개월 전에인가 5개월 전에 신청했는데 LG유플러스 했는데 그때 그 시기에는 소액 할 때 이니시스는 요구를 안 했어요. 근데 KCP하고 LG유플러스는 제가 했으니까 당연히 이제 보증보험 들으라고 하고 KCP도 보증보험 들으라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요즘에. 근데 보증보험 들으라고 하니까 이제 저도 그랬거든요. 살짝 겁먹어요. 아, 보험 들으라고? 아, 우리 형제지간에도 보증 안 쓰는데 나 PG사 보증서라고? 아, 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뭐 그렇게까지 생각하시면 안 되고, 예. 이제 PG사가 왜 이제 보증보험을 들으라고 하냐. 대부분 이제 90% 이상이 서울 보증보험에 가입하라고 하거든요. PG사에서 요구하는 게. 근데 그게 PG사도 좀 난처한 경우가 발생할 수가 있잖아요. 자기도 PG사도 이제 막 사기 당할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PG사를 좀 보호하는 그런 거예요. 이 그 보증보험이 지금 이 PG사에서. 그러면 에스크로는 예전에 말했죠. 에스크로는 구매자가 하도 사기를 당하니까 구매자를 보호하려고 에스크로 서비스를 하는 거고, 이 지금 보증보험, PG사가 요구하는 이 보증보험은 PG사를 좀 보호하려는 그런 보증이에요. 예. 예를 들어서 쉽게 설명하면 구매자가 구매를 온라인상으로 했어. 그때 이제 제가 이제 상품을 온라인으로 보내겠죠. 상품을 이제 보냈습니다. 그러면 이제 PG사가 이제 며칠 뒤에 이제 저한테 이제 정산을 해주겠죠, 돈을. 그쵸? 정산해 주죠. 근데 제가 어마어마하게 명품을 팔아 하고, 막 하루 만에 막 1,000만 원, 2천만 원을 팔아버렸어. 예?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그 몇천만 원을 제가 PG사한테 돈을 받았어요. 예? 근데 제가 잽니다. <laughs> 막 도망가요, 막. 예, 그쵸. 제가 도망간 상황입니다. 알고 보니 왜 제가 도망갔을까요? 예, 짝퉁을 판 겁니다, 제가. 예, 짝퉁 좋아. 예, 아주 텐션에. 예, 예, 제가 짝퉁을 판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게 문제가 발생하죠. 이렇게 문제가 그냥 구매자가 막 이제 제가 도망갔으니까 이제 PG사랑 해가지고 얽혀가지고 이제 안 좋은 상황이 PG사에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쵸? PG사한테 안 좋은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뭐 소송해가지고 PG사가 질 수도 있는 거고, 예. 그럴 경우에 이 보증보험에서 그 보상을 해줍니다. PG사에. 이런 걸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나온 게 이 보증보험 상품이죠. 보증보험 가입은 또 어디서 하냐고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잖아요. 그럼 저는 LG U 플러스에서 했잖아요. LG U 플러스에서 다 설명해 줍니다. 예, 전화가 와요. 아, 메일 어떻게 되시냐고 물어봐요. 그럼 제가 메일 알려주면 그 메일에, 아, 지금 서울 보증보험 이 사이트가 있다. 이 사이트에 들어가서 이거 클릭하고 이거 클릭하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상세하게 설명해 줍니다. 예, 그러면 그 메일 보고 그대로 따라 하시면 돼요. PG 등록비 카페24 22만원, 고도몰 11만원, 11만원, 메이크샵 무료네. 예, 이렇게 예전에 설명했죠. 그리고 그 보증보험 가입액이라고 지금 이게 있어요. 이거 예전 건데, 예, 가입시 비용 뭐 월 300만원, 예, 300만원 그 보증 그거는 그 판매자, 예, 제가 월 연이죠, 연. 예, 1년에 47,000만 내면 됩니다. 뭐 막 4천만 원 보증 서라 뭐 이런 게 아니에요. 예. 47,000원, 제가 이거에 300만 원짜리인데 제가 4만 원 돈 냈어요. 5만 원 돈. 예. 이렇게 하는 거고, 제가 왜 장사가 안 되니까, 장사가 엄청 잘 되면 이제 47만 원 내겠죠. 월 막 매출이 막 5천, 6천 막 이래. 그러면 이제 뭐 50만 원 돈 내는 거죠. 예. 중요한 게 있어요. 이게 정말 중요한데, KG 여기 보시면 KG 이니시스 있죠. 이거를 제일 많이 사용합니다, 사람들이. 근데 카페24에서는 이 KG 이니시스 단점이 있어요. 예. 그 크롬에서 그 윈도우는 익스플로러잖아요. 근데 이제 요즘에는 크롬 사용을 많이 하잖아요, 인터넷 사용할 때. 근데 크롬에서는 안 됩니다. 예. 결제가 안 돼요. 오류 떠요. 제가 5개월 전에 신청했을 시에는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저도 KG 이니시스 하려고 하다가 그거를 제가 신청했어. 신청. KG 이니시스 신청하고 나서 막 그냥 한 번 더 막 인터넷 검색해 보니까 크롬에서 안 된대. 예. 그래가지고 와, 난리 났죠. 하고 다시 전화해가지고, 아니 뭐냐 이거 크롬에 진짜 안 되냐. 그래서 나 취소하려고 한다. 취소 좀 해주라. 그러니까 아, 뭐 어디 있으시냐고 그러더라고. 어디 뭐 쇼핑몰 그 솔루션 어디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카페24에서 지금 제가 이렇게 온라인 쇼핑몰 하려고 하는데 뭐 크롬에서 안 된다 하고 취소하려고 한다. 그러니까 아, 예, 지그들도 알아. 예, 알겠습니다 하고 더 이상 안 물어보더라고. 그래갖고 취소 처리했거든요. 근데 지금도 아마 안 될 거. 이게 2017년도부터 이게 계속 그 고친다, KG 이니시스에서 크롬 할 때 결제 그 되게끔 그 하겠다 했는데 지금 2019년 4월까지 지금 안 된 거 보면, 3월까지 안 된 거 보면 이게 좀 뭐 복잡한가 봐요. 카페24랑 그 KG 이니시스랑의 그 뭐가 좀 있는가 봐. 예. 예, 이거는 진짜 염두에 두셔야 돼요. 요즘 크롬 많이 쓰는데 결제 안 되면 이건 난리 납니다. 아, 대신에 다른 그 쇼핑몰 솔루션에서는 돼요. 예. 카페24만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좋습니다. 예. 뭐 까는 게 아니고, 예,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공유해야 되니까, 예, 가장 많이 사용하니까 가장 그 시스템 이런 처리도 가장 뭐 잘 돼 있겠죠. 이니시스가. 다만 카페24에서는 이 부분이 좀 아쉽다. 뭐 이겁니다. 예. 가장 많이, 저도 그하고 이거 하려고 했어요. 예, 이니시스를. 그래서 저는 이제 LG U 플러스로 했는데, LG U 플러스도 또 단점이 있어요. 아, 그 장애 발생이 자주 일어나요. 제가 해보니까 봐보십시오. 지금 이런 게 나오거든요. 농협카드 간헐적 장애 발생, 간헐적 장애 복구, 그 다음에 또 막 이게 계속 나옵니다. 이게 결제할 때 이게 막 이렇게 장애 발생이 좀 많이 되나 봐요. 이런 게 많더라고. 근데 제가 매출이 엄청 막 많이 일어나고 그러면 막 하루에 막 몇백 건씩 막 일어나면 지금 이런 장애 발생할 때 결제가 안 될 거 아니에요. 이런 부분이 좀 LG U 플러스가 좀 단점인 것 같아요. 저는 아직까지는 뭐 판매가 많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뭐 불만이 있다 뭐 이런 지금 고객들은 없거든요. 근데 이것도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진짜 장사 잘 되신 분이라면. 예. 그 쇼핑몰 이제 제가 PG사를 선정하잖아요. LG U 플러스로. 그럼 LG U 플러스에 신청하잖아요. 그럼 LG U 플러스에서 제가 사기꾼이면 안 되잖아. 예, 그럼 저것도 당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사람이 쇼핑몰을 진짜 운영하기 직전인지, 잘하고 잘 이렇게 만들어 놨는지, 혹시 이 새끼 사기꾼 아닌지, 예, 이거를 제 얼굴을 보고 하면은 당연히 사기꾼 아니란 거 알죠? 예. 예, 죄송합니다. 예. 예. 근데 이게 홈피를 이제 볼 거 아니에요. 그러면 상품 그 최소 개수가 있습니다. 예, LG U 플러스에서 요구하는 그 상품 최소 개수가 있어요. 그게 10개예요, 10개. 예. 그래서 10개가 되는지, 최소 10개가 있는지, 9개 되면 안 해줍니다. 예. 빠꾸시킵니다. 10개를 최소한을 만들어 놔야 돼요. 예. 저도 그랬어요. 그래서 저는 그 색깔별로 흰색 따로 올려놓고 검은색 따로 올려놓고, 예, 똑같은 옷이야. 이렇게 따로따로 올려놨어요. 그래서 상품을 최대한 많이 보이게끔 그렇게 했는데, 그렇게 해서 상관이 없습니다. 예. 어차피 올려놓으면 장땡입니다. 예. 그렇게 올려놔야 됩니다. 10개 이상은 무조건, 어찌 됐든 간에 무조건 10개 이상은. 또 하나가 그 배너. 예. 보시면 여기에 상위 이렇게 있죠. 상위, 신상품, 전체 상품 하면, 예, 전체 상품 다 나오죠. 신상품 눌러도 이렇게 다 나오죠. 상위 다 나오죠. 근데 제가 처음에 할 때는 전체 상품, 신상품, 상위, 하위 해놓고 가로 열고 준비 중. 클릭해서 들어가면 없어. 하위 없고, 그 다음에 뭐 모자, 뭐 액세서리, ACC 이렇게 해가지고 배너를 여러 개를 만들었어요. 8개를 만들었어요. 근데 거기서 절반은 준비 중이야. 준비 중. 예. 그러면 안 됩니다. 예. 승인 안 납니다. PG사에서 또 빠꾸 시킵니다. LG유플러스. 예. 인터넷으로 보면은 막 유언비어들이 엄청 많습니다. 예. 저도 이제 그거 보고, 아, 상관없다. 그거 누가 그거, 아니, 상관없다, 상관없다. 나 여러 번 해봤다. 나 아무 상관없더라. 그래서 저는 그냥 그대로 놔뒀지. 근데 전화가 딱 오는 거예요. 아, 고객님, 이거 지금 배너가 이게 없는 것들이 있네요. 그러더라고요. 예, 그 준비 중입니다. 그랬지. 아, 그러시면 안 된다고. 심사할 때 이거 다 본다고. 지금 심사한 거 아니고 제가 미리 이제 보고 연락드리는 거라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이거 다 닫아 놓으셔야 된다고. 그리고 심사 끝나면 그때 그냥 열어 두시라고. 심사할 때까지는 닫아 두시라고 다 하고 배너 다 없애시라고. 배너 다 없애라고 그러더라고. 심사하기 전까지. 이거 다 심사 때 걸리면 다 이거 다 그 취소, 그 허가 안 해준다고, 승인 안 해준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있는 거 싹 다 닫았죠. 예. 싹 닫고 심사 받고 허가 나서 그 이렇게 PG 이렇게 승인된 겁니다. 그래서 그 또 그게 뭐가 문제냐면 그 이제 자체적으로 PG사에서 심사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또 그 은행들 있죠. 은행들에서 또 심사를 합니다. 딱 봅니다. 예.
그러니까 그게 시간이 좀 걸려요. PG에게 신청하고 나서 그 심사 결과 승인 떨어질 때까지, 예, 최종 승인 떨어질 때까지 기간이 2주 정도 걸리더라고요. 2주. 예. 2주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더 빠를 수도 있고, 10일에서 이제 LGU 플러스는 10일에서 이제 2주 정도 걸린 것 같고, 다른 데는 빠르면 일주일 만에 되는 그런 PG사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니시스 뭐 이런 데는 그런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독촉을 막 해, 전화해서 막 안 되면. 그럼 좀 빨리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근데 웃긴 게 저는 이제 20일이 딱 됐는데도 승인이 안 나는 거야. 하고, 아, 씨, 20일이나 됐는데 승인이 안 나갖고 나 전화했지. 전화해갖고 알아보니까 이미 승인 났대. 일주일 전에. 아, 씨. 진짜 총 들고 갈라 했습니다, 진짜. 아. 저는 이제 급해가지고 빨리 이제 꾸미고, 그 다음에 홍보도 빨리빨리 하고, 뭐, 하려고 인스타에는, 저는 인스타에 홍보하면서 그 메인 그 프로필에다가 아직은 준비 중, 무통장 입금만 됨 이러고 계속 있었는데 일주일 전에 승인이 떨어졌대. 카드 승인 된대. 카드 승인, 아니 카드 그 결제가 된대요. 일주일 전부터 됐대. 나만 몰랐던 거지. 그것만 아니었으면 진짜 대박 매진 그냥 다 팔렸을 건데. 품절 막. 그 일주일 늦어가지고. 죄송합니다. 예. 다 이렇게 설명을 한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조만간에 이제 가을옷 지금 준비 샘플은 나와서 이제 사진 촬영하고, 지금 단가가 안 맞아서 지금 국내 생산을 하면은 엄청 그 후드랑 맨투맨 긴팔이 엄청 비쌀 것 같아요. 비싸게 판매될 것 같아요. 원가가 너무 비싸 지금. 예. 프린팅 비용도 너무 비싸고 막 이렇게 퀄리티 좋게 하려다 보니까 진짜 이렇게 비싸네요. 그래서 중국 공장 알아보고 있거든요. 예, 조만간 중국, 예, 넘어가겠습니다. 예, 한번 갔다 오려고요. 예, 뭐 있습니까? 그냥 들이대는 거죠. 예, 그냥 헤딩하는 겁니다. 예, 그냥 헤딩하는 겁니다. 예, 그냥 여러분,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PG사에 대해서, 예, 설명을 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예.